사람 한 명 들까 그러면? 어떨 당했어?
오. 와.
아니 뭐야?
아, 뭐야?
어 뭐야 씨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나 진짜 존나 억울했음.
뭐야? 저게 아니지.
<laughs>
야, 바로 앞에 뭐 있는?
저거 뭐야? 저거 뭐야?
아 씨발.
아니, 뭐해, 영원기업 뭔데?
<laughs> 씨발. <laughs>
<laughs> 아니, 야, 나 때부터 이미 망했어, 씨발.